안녕하세요, 페이스리스입니다. 요번에 로스트 아크 파이널 클베 전사, 전직 세 가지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세하게 안 나오기 때문에 간단하게밖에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순서대로 갈게요. 버서커 먼저 가죠. 공격력 거의 뭐 중상, 방어력 중상, 공방 밸런스가 좋고 민첩성이 낮다는 건 뭐 회피기 같은 게 부족하다는 얘기. 지원 능력 약간 있고 뭐 도발 스킬 같은 거 뭐 탱커 같은데 방어력이 높은 거 보니까 공격 범위 좀 좁고 광역기가 딸리다는 얘기. 아이덴티티가 이제 필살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게이지를 모아가지고 다양한 특성들이 있어요. 직업마다. 폭주 모드 간단하게 살펴보죠. 기본 스킬 여덟 가지 해보고 그다음에 필살기 쓰고 마무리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색이 안 나오기 때문에 딱 스킬 쪽에 보시면은 여기 스킬 레벨업 하는 게 있어요. 이게 레벨을 풀강을 해야지 엄청나게 세지거든요. 근데 스킬 포인트가 모자라기 때문에 전부 풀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마스터 비율이 나오는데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면 그래도 꽤 많이 마스터했단 얘기. 육 점 삼 퍼센트 거의 안 했단 얘기지. 이거 오 퍼센트 이런 거는 효율이 안 나온다는 얘기. 십칠 퍼센트 이렇게 돼도 좀 쓸만하다는 얘기죠. 어느 정도는. 삼 점 팔 뭐 안 쓴다는 얘기지. 이십팔 꽤 높죠. 이게 스킬이 다 안 나왔지만 막 이게 밑으로 해서 쭉 한 스킬 막 열 개 이상씩 추가되는데 직업마다 오십 레벨 스킬 같은 경우에 너무 좋아가지고 막 구십 퍼센트 마스터 비율 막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은 도움 많이 될 거예요. 나중에 하시면. 요런 거는 뭐 스킬이 부족하기 때문에 설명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기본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더블 슬래시. 아, 간단하네. <laughs> 기본 뭐 이거 마스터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십이 퍼센트나 했다고? 부가효과 백 어택 있고 Assault Blade, Blade 사선으로 적을 베어 피해를 준다. 이것도 좀 허무한데? 점프하면서 대검 Crime Hazard. 점프하면서 <laughs> 대검을 올렸죠. 적을 띄운 뒤 내려 찍는다. 이거 좀 괜찮은 것 같고. 피니시 스트라이크 강하게 내려찍어 강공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 쿨 타임이 좀 기네요. 다이빙 슬래시 날아올라서 찍어버리기. Whirlwind holding holding 스킬 같은 거 누르고 있어야 돼. 이게 이동은 가능하고요. 스킬 누르고 있어야지 끝까지 유지. 또 광역기라고 보시면 되겠지.
템페스트 슬래시 콤보. 돌진하여 대검을 휘둘러 적에게 피해를 주고 공중으로 띄운 뒤 추가 피해를 준다. 콤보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눌러야 되는 그런 걸로 보시면 돼. 여기 보시면 일반, 일반 한 번만 누르면 나가는 거고, 홀딩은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고, 지점은 마우스 위치로, 콤보 같은 경우 여러 번 누르기, 이렇게 홀딩 이것도 누르고 있어야 되네. 헬블레이드 지면에 대검을 꽂으며 피해를 주고 홀딩 중 추가 피해, 퍼펙트 존, 여기 퍼펙트 존. 쿨이 좀 기네. 필살기 살펴봐야 되니까 몬스터 살짝 소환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필살기 많이 반 찼죠 벌써? 체험 모드라 금방 차는 거야. 야, 이거 멋있네. 이거 이거 멋있어. 템페스트 슬래시. 어, 분노 폭주 모드. 엄청난 속도로 전방을 난도질하여 만 피해를 주고 강력한 찌르기 날려 날려보낸다. 폭주 시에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공속 이십 퍼센트 증가, 치명타 삼십 퍼센트 증가. 오, 이게 필살기인데 와, 멋있긴 하네. 재사용 사십오 초. 폭주 모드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폭주 모드 한 번에 요거 한 번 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기본적으로 능력치가 올라가고 분노 게이지가 일 분 동안 차지 않네요. 전형적인 근접, 근접 캐리. 탱커는 아니, 아니고 다른 직업 보죠. 워로드. 창과 방패. 얘가 탱커네. 방어력 max. <laughs> 지원 능력 거의 max. 공격력 없고 민첩성 없고 <laughs> 공격 범위 없어. 레알 탱커. 포격이 가능한 창과 방패. 아이덴티티는 필살기는 자신을 보호하고 파티원을 지켜준다. 레알 탱커. 퍼센트 비율만 살짝 보자. 십 퍼센트, 삼 퍼센트, 이십육 점 팔. 꽤 높네. 초반 스킬인데도 사 점 사, 이 점 육, 칠 점 팔, 오 점 이. 자, 보자. 날카로운 창. 가벼운 스킬, fireball.
포격. 포격하면서 뒤로 살짝 이동. 전진하면 창 찌르기. Dash of Fire. 콤보라서 여러 번 눌러야 되고, 리프 어택. 따라서 찍기. 어, 디아블로 바바리안. 그거. 갈고리 사슬. 끌어오기. 끌어오기네. 레알 탱커 기술이죠. Shield stun. Bash. 방패격동. 내리치고 피해를 주고 공격 속도 감소. 레이드용이네. 이건 어떻게 보면. 공속 감소. 덜 아프기 위한. 여기 지원 쪽에 들어가겠죠. Dash of Fire 한 번 더. 가디언의 낙뢰. 낙뢰를 떨어뜨려. 어, 자기 범위, 자기 주위 범위, 방역. 방어 태세. 요거는 채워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몬스터 소환하죠? 어, 나쁘지 않은데? 내려 찍고, 내려 찍고 범위기. 아, 끌어오기 한 번 더 해보고 싶은데? 그럼 평타. 필살기 찾죠? 한 번 더 뽑아가지고 해볼게요. 끌어오기 한번 해보죠. 끌어오기 일단. 끌어오기. 오, 잘 뭉치네. 뭉친 다음에 콤보. 어, 연계기 가능하네. 요거 괜찮네요. 갈고리 사슬. 필살기. 방어태세. 그냥 레알 방어태세. 수호태세. 파티원 받는 피해를 대신 입는다. 방어태세는 피격 이상 면역, 면역. 그러니까 제어마인 같은 거 안 걸린다는 얘기겠죠? 이속 감소. 상, 생각보다 필살기는 <laughs> 좋아 보이진 않아요. 필살기가 좋아 보이진 않아. 필살기 좀 개선했으면 좋겠는데? 뭔가 좀 어설퍼 보여요. 예, 디스트로이어. 와, 이거 뭐야 이건. 얘는 공격력 max. 방어력도 꽤 높고 민첩 아예 없고 공격 범위 지원 완전 부족하고. 이 전사 계열 클래스는 막 극과 극이네. 아이덴티티는 가죽 영역을 생성? 중력 가죽 영역? 이 직업이 많다 보니까 좀 대충 만든 캐릭터들이 <laughs> 있는 것 같아. 헤비 크러쉬 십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사 퍼센트, 일 점 구, 십육. 어, 초반 스킬이 꽤 높아. 이십이 점 팔, 육 점 구. 어, 초반 스킬이 괜찮은가 봐요. 헤비 크러쉬. 어휴, 그냥 육중해 보이네. 아파 보인다. 이것도 내려찍는, 내려찍 한 번 더. 당겨오기, 당겨오기 있네, 이것도. 어허. 드레드노트. 준비 자세를 취하면 코어 쪽으로 힘이 집중된다. 이 단 찍기? 어스이터. 앞에서 뒤쪽으로 넘겨? 뒤 찍고 앞 찍기? 글쎄. <laughs> 뒤를 굳이 왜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뒤 찍고 앞을 찍네. 물음표 기술. 회전시킬 수가 있다고? 삼 회 회전? 아, 회전, 아, 회전 광역기네. 광역기라고 보시면 되겠네, 어떻게 보면. 삼 회 회전이네. 어허. 점핑 스매시. 마우스 위치로 공격을 시도한다. 지점. 팔 미터가량 이동. 팔 미터 점프 찍기. 해머로 크게 원을 그린 뒤 그대로 내려 찍는다. 삼 초 동안 기절. 기절이 있네요. 괜찮네, 기절. 차지. 해머를 등 뒤쪽을 넘긴 이후 해머를 또 휘둘러? 빙글빙글 돌면서 삼 회 또 휘두른다. 누르고 있어야 돼요. 차지라. Seismic 해머. 해머를 거꾸로 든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뛰어올라 땅을 또 내려 찍어. 오, 약, 약간 광역기? 스킬들이 조금 <laughs> 단순한데 어떻게 보면. 일단 또 몬스터 소환해서 게이지 채우고 필살기. 오, 뭔가 세 보이기도 하는데 글쎄 <laughs> 별로 같은데? 차지 식스 한번 해보죠. 풀 스윙. 오, 광역기 좀 세 보이고 이거는. 필살기 게이지가 좀 안 차네. 한 방 한 방이 세서 그런가? 게이지가 좀 반도 안 찼어요.
두 칸 찼네, 두 칸. 아, 이거 모으는 거구나. 한 칸 더 모아보자. 요거 한 방 one, one shot one kill. 강한 스킬들 위주로. 요거는 좀 아쉽네. 뒤 찍는 게 좀 안타깝네. 굳이 왜 뒤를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와, 모아주기. 이게, 이 스킬 대박이네, 요거. 그래비티 임팩트. 이게 초대박이네. 자, 필살기 문제. 중력코어. 집속 스킬을 적에게 사용하여 적 중심 한 개의 중력코어를 획득한다. 세 개 획득했죠, 지금? 아, 지금 세 칸이 획득돼가지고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 상태네, 지금. 아, 해방 스킬 사용하면. 어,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해방 스킬 사용하면 획득한 중력코어 개수에 따라서 섬축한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해당하는 보호막 발생. 공격력 패시브와 보호막을 얻을 수 있네요. 아, 중력 게이지 더 채워야 돼? 아, 이거 뭐 채우기가 힘드냐, 이거? 이거 좀 안타까운 기술 중 하나. 이건 초대박 스킬 중 하나. 그래비티 임팩트. 아, 진짜 임팩트 있네요, 이거. 모아주고 내, 내려 찍으면 되겠죠, 강한 걸로. 다 찼다. 해방했는데 중력이 미친듯이 떨어지고 있고 공격이 사십 퍼센트 증가되고 받는 피해 삼십 퍼센트 감소. 피격 이상의 면역이 되고 이동기 재사용 시간 삼십 퍼센트 감소. 적들은 이동 팔십 퍼센트 감소. 요 코어가 세 개가 끝이 아닌 것 같아. 여러 개 모아지는 것 같아. 방금 네 칸 넘어간 것 같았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 다 봤죠? 전사 쪽은 다 봤고 다른 클래스도 해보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영상 고양이 클릭하셔가지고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